늙은 암소와 농부 할아버지. 그루터기 조덕수. 산모퉁이 언덕배기 타랭이 논밭 두렁에 숨을 헐떡이며 바짝 마른 늙은 암소 한 마리에 의지할 거나 쟁기질에 고삐줄을 당기시는 늙은 농부 할아버지. 이랴 자자 하시며 또 한 번 늙은 암소에게 명령을 하신다. 새참이라 국수 한 그릇 후루룩 들이키시는 할아버지. 그 기력으로 논밭을 일구신다. 큰 가마솥에 국물 태우시며 소주 끓이시는 어머님. 늙은 암소도 여물을 먹으며 지푸라기에 보리껴 콩깍지. 늙은 암소는 그것으로 끼니를 때운다. 언덕배기를 올라채느라고 힘든가 보다. 거품을 내쉬며 천천히 오르내린다. 우리의 인생길 또한 고난의 힘든 언덕이 있지 않았나 싶다. 마치 늙은 암소처럼 말이다. 지치고 힘들고 숨마저 제대로 내쉴 기운조차도 없을 지경에 이르기도 했던 것이 아니었던가. 그 삶의 여정의 길에서 어떻게 견뎌왔으며 어떻게 적응하며 슬픔의 길을 걸어왔던가. 시간이 가고 세월은 가고 우리의 젊음은 사라지고 현실에 그저 묻혀 그냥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닐런지. 아, 옛날이여.